오늘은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말씀 중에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어제 말씀 가운데 나왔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저들, 그들의 모든 마음은요, 너무나도 악의적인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우선 해골이라는 뜻이 있는 골고다 언덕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예수님을 저주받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 우리는 무덤을 명당자리에 하잖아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해골이라는 곳에서 죽게 만들고 거기서 마지막을 맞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섬뜩한 이름이 있는 곳에 예수님을 세워놓은 거죠. 그리고 높고 화려한 곳이 아니라 누구도 가기 싫어했던 그 자리, 해골이라는 곳에서 가장 높이 보이게 예수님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악한 의도는 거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강도 사이에 매달았습니다. 죄인 사이에 예수님. 그들의 의도는 예수님은 똑같은 죄인이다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늘 예수님은요, 세상 사람들의 의도를 반전시키시는 분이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들은 예수님을 강도와 똑같이 죄인들 사이에 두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영광을 나타내신 거예요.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때로는 개천에서 용났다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약하지만 나중에는 성공하게 되면 나중에는 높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만 하고 낮은 자리에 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과 치유와 대속의 사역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나중엔 유대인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마지막까지도 죄인들 사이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죄인들 사이에 있었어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죄인들 사이에 있으면서 한결같이 죄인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늘 옆에는 세리와 죄인과 창기들이 있는 낮은 자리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끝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성경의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이사야 53장 12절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그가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죄인 가운데 한 사람이 되고 죄인을 위하여서 기도하실 것이라는 구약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는 그 순간까지도 영광의 자리를 마다하고 죄인들 사이에 가서 죄인 사이에 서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죄인된 우리들 가운데 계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도 죄인과 함께 하셨어요. 십자가의 그 자리 가운데 내가 너희들 때문에 고통받으니 나를 좀 내버려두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의 순간까지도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죄인을 위해서 함께 하시겠다 몸으로 실천하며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늘 죄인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죄를 지었던, 무슨 일을 했던, 때로는 마음속에 얼마나 교만했던, 때로는 마음속에 이루 말할 수 없는 부끄러운 일을 했던 여러분, 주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우편, 예수님 좌편에는요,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강도의 인생을 살았어요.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요, 마지막 순간에 그들의 삶이 갈라집니다. 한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와서 우리를 구원하라. 예수님을 향하여서 따지듯 조롱하듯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죄수는 달랐습니다. 다른 죄수는 가만두라, 저는 잘못한 게 없다. 그러면서 자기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주님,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호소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어떤 사람들은 이 낙원이 천국에 도착하기 전에 이르는 곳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낙원과 천국은 다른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낙원이나 천국이나 다 똑같은 곳입니다. 왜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있다. 나와 함께 낙원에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곳, 그곳이 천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구원하여서 천국에 가기 전에 낙원까지밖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아요. 예수님과 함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요, 이 낙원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자기의 죄를 뉘우친 그 강도에게 천국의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강도는요, 어저께까지 부끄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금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자 그의 삶 가운데는요, 천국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허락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그렇습니다. 어제까지는 어떠한 삶을 살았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라면 오늘 지금 여기로부터 우리의 삶에는 새로운 은혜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남은 인생 얼마나 남았다고 뭘 고치며 살겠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얼마나 남았다고 뭐 남들을 위해서 살까? 나에게 무슨 새로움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의 마음에 바로 지금 오늘 이 시간으로부터 새로운 은혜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분의 보혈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망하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강도들이 십자가에서 구원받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죠. 나를 좀 구원해라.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그리스도라면 나를 구원하라. 항변하는 강도에게는 구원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내가 죄인이지만, 나는 잘못했지만 그래도 나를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강도에게는 구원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께 조르며 살아갑니다. 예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데 나의 삶에 이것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데 나에게 이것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조르고 조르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물론 믿음의 기도가 모두 무익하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가장 강력한 기도는 회개입니다. 가장 강력한 능력이 있는 기도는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의 삶을 뉘우치고 나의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오직 주님이 나와 함께 있기를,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당신과 함께 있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있기를 바라는 것이요, 가장 강력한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날마다 주님과 함께 있고 싶었습니까? 내 삶에 무엇인가 주시면 꼭 아이들 같잖아요. 용돈 받으면 쪼르르 나가요. 그리고 용돈 떨어지면 다시 달려옵니다. 우리도 늘 주님 앞에 무엇인가 구하고 그거 받으면 쪼르르 나가고, 그리고 다 떨어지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오고, 그렇게 살았던 삶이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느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나와 함께 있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가장 강력한 기도의 모습도 내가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믿음의 가장 귀한 고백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간절히 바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위에 예수님, 그 고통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누구도 그 고통을 견딜 수도 없고 솔직히 말로 표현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남의 이야기가 귀에 들어옵니까? 내가 너무 힘들면 남의 이야기가 귀에 들어오지 않죠. 사람이 다 자기 코가 석자입니다. 지금 남의 팔이 썩어 들어가도 내 팔에 가시 하나 꼽힌 것이, 그것이 제일 아픈 것이 사람입니다. 내 마음에 괴로운 일이 있으면 남이 피눈물 흘리고 있어도 보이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내가 건강에 아픈 사람들을 돌보지 내가 아파 죽겠는데 지금 누구를 돌보겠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아픈 순간에도 다른 사람의 말에 기울이셨어요. 가장 힘들 때, 강도잖아요, 강도. 너는 벌 받아도 싸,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가장 힘든 순간에 그 죄인의 말에 예수님은 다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 강도는 주의 나라에 들어가신다면 나를 데려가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 그 강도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오늘 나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거야, 이렇게 확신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강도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것처럼 오늘 이 순간에도 이 땅의 일들이 아무리 많아도 이 넓은 지구상에 예수님께서 돌보셔야 될 영혼들이 아무리 많아도 오늘 기도하는 우리 은성의 모든 이야기들을 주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때로는 아무리 잘못하고 내가 때로는 아무리 부족해도 내가 죄인 같을지라도 주님은 나의 말을 반드시 들어주실 거예요. 참 사랑의 예수님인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힘들면요, 대부분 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다른 사람들의 모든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오늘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작은 음성에 여러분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느니라. 죄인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죄인이 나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가 어제까지 지금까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왔든지 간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새로워질 수 있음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강력한 기도는 회개라고 했죠. 가장 강력한 기도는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간구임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그 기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위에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주님은 강도의 모든 말을 다 들어주신 것처럼 오늘 반드시 우리의 말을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오늘 이러한 찬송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찬송가 438장인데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의 삶에 이 강도의 고백과 같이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내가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 주시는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 438장 함께 좀 찬송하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 십자가의 말씀이요, 정말로 마지막 가운데 예수님이 보여주실 것들을 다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해골이라는 곳에 오늘 낙원이 선포되었어요. 가장 더러운 마음, 강도의 마음에 천국이 선포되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가 오늘 우리의 삶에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해골 같은 인생일지라도 주님 함께 하시면 그곳에 낙원이 있습니다. 아무리 더러운 마음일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구원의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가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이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마지막까지 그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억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 위에서 두 번째 남겨주신 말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느니라.
이 말씀이 이 하루 우리를 움직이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해골에 살고 있습니다. 골고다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의 낙원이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게 인도해 주시고, 내가 흉악자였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구원의 은혜, 하나님 낙원의 삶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든지 주님 나에게 새로운 변화의 은혜를 소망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임마누엘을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은 끝까지 우리의 음성을 들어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우리도 주님 닮아 내 옆에서 늘 나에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모든 이야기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열린 마음과 열린 귀를 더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의 음성에 우리의 마음을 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잠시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만큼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오늘 주님의 두 번째 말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느니라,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질 때까지 끝까지 죄인과 함께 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해골이라는 그 지옥 같은 곳에 낙원을 선포하시고 도저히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그 강도의 마음에 천국을 선포하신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때로는 지긋지긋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이 변화되어 주님과 함께 있는 귀한 믿음의 삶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강도의 이야기까지 들어주시며 모든 구원의 은혜를 펼쳐주셨건만, 우리는 주님을 닮는다고 하면서 때로는 내가 너무 아파서 나에게만 집중하며 나만 바라보며 살아왔고, 남들이 힘들다 아프다 하는 이야기에 그게 뭐가 아프냐, 그게 뭐가 힘드냐 모든 소리들을 외면하였고, 내가 너무 나의 고통이 너무 크게 느껴져 다른 사람의 더 큰 고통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살았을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끝까지 우리를 바라보신 주님 생각하며 이제는 우리도 주님을 닮는 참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내 주변에 신음하는 이들, 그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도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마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개합니다. 주여, 날마다 주의 나라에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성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고난주간에 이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주님, 모든 성도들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 학교와 직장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마음 지키며 우리의 속마음으로부터 주님께 집중하여 세상을 향한 눈과 귀는 닫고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 시간 시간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예비하여 주시고 성금요일 부활의 아침까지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치유의 은혜 회복하여 허락하여 주시고 나음을 입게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비가 오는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예배 마치고 또 기도하고 가는 모든 길 안전케 하시고, 특별히 우리 안수집사회가 아침마다 주차 봉사하고 있는데 하나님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열심히 섬기고 있는 그 귀한 걸음과 모든 손과 발을 주께서 복되게 하사 날마다 섬기는 주의 종들에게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니라 말씀하시며 끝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들어주시며 구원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주님과 함께 있기를 소망하며 새로운 변화의 삶을 마음 가운데 기대하며 우리의 인생의 해고를 낙원으로 변화시킬 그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소망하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예배를 섬기며 봉사하는 모든 손길들과 우리 교회와 온 나라 열방, 이 고난주간을 섬기는 모든 한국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